밀링 가공이란 다수의 날을 공구로 사용하고 공작물은 고정되어 있는 상태로 공구가 회전하면서 가공하는 것으로 주로 평면 가공을 하는 평삭을 말합니다. 이번 밀링 가공 안전대책 수립 학습을 통해 공작 기계 및 밀링머신의 안전관리, 안전활동, 사고 발생 시 행동 지침 등으로 밀링 가공 안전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. 학습 커리큘럼이 단순히 밀링기계에 의한 사고에 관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인간공학, 작업 공간의 설계, 근골격계 질환 등 밀링 가공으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사고에 관한 학습으로 총 열다섯 개의 커리큘럼으로 짜여 있습니다. 이번 학습을 통해 밀링 가공 사고에 대해 예방할 수 있고 사고 발생 시 학습한 행동 요령으로 더 큰 사고를 방지하고 빠른 대책 마련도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밀링 가공 안전대책 수립으로 들어와 보세요.